네, 안녕하세요. 러브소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밖에 나와서 강아지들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밑에요. 이게 우리 집 강아지예요. 자, 보리! <laughs> 얘는 만지기가 싫어요. 얘가 물지는 않아요. 혀만 살짝살짝 하는데 얘가 막 올라와서 긁으니까 점프하면서 지금도 그러죠. 그러니까 만지기는 싫네요. 그리고 여기 백구 1살. 제가 이걸 소개해드렸을 텐데, 자, 예전보다 많이 컸죠? 엄청 컸어요, 지금. 1살인데도 이래요. 진돗개예요. 얘도 진돗개. 얘는 2살이에요. 그리고 저기 위에 가보면 또 강아지들이 있는데요. 저기 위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자, 얘는요, 삽살개예요. 삽살개. 많이 더럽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 마리 보이실 텐데요. 얘는요, 시집 갔다 왔어요, 시집. 그래서 몇 개월 정도 있으면 아기를 낳을 건데요. 그 아기도 아마 우리가 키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러브소연이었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